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들무지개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도 덕분에 아주 잘 지냈답니다. 아이들이 보름 정도 방학이었는데 며칠 전에 개학해서 드디어 저도 시간을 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가 될 수 있는 영상 하나를 찍었는데요. 다름 아니라 사랑하는 반려견, 그리고 귀여운 반려묘, 산행 갔다 진드기 붙여온 남편, 아내, 토끼 같은 아이들에게 진드기가 묻었을 경우에 대비한 제가 진드기 처치법을 알려드릴게요. 진드기라고 하면 정말 무섭죠. 한국에서 요즘에 살인 진드기라는 녀석이 기승을 부린다는 뉴스를 가끔 봤는데요. 우리 한국에서도 예전부터 소참 진드기라는 녀석이 줄곧 있어 왔다고 하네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진드기가 에스에프티에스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사람 몸에 흡착하여 흡혈하게 되면 사람도 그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 사망하는 경우까지 이른다고 하네요. 그 바이러스는 지혈작용을 하는 그런 혈소판이 급격히 감소해서 내부 출혈이 일어나는 그런 증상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무섭죠. 그런데 진드기 구십 퍼센트는 사람에게 무해하다고 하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십 퍼센트만이 그런 바이러스를 감염시킬 우려가 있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잘 처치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에도 산행을 다녀오시면 아니면 밖에 야외에서 이렇게 놀다가 들어오면 항상 온몸 구석구석을 어, 살펴보아야 하고요. 그리고 여기 귀 뒤나 목 뒤, 겨드랑이, 팔꿈치, 발 뭐 그런 사이사이를 잘 보고 진드기가 없는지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한답니다. 항상 즉시 즉시 진드기를 빼줘야 한답니다. 진드기를 뺄 때는 그냥 빼면 절대 안 돼요. 그 진드기는 머리에 흡혈하는 그 부분이 이렇게 어, 나사 모양으로 꼬여 있어요. 그래서 돌려가면서 빼줘야 하는 게 특징이랍니다. 또 그냥 이렇게 빼게 되면 머리가 몸속에 달라붙어서 부풀어 오르면서 고름도 생기고 이상작용이 있으니까 항상 주의하셔야 된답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길 바래요.
여기 보이?
¿Y el papá?
Papá!
Nuria.
Sara.
Nuria, sitio. ¿Dónde está?
Por allá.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Quítate del sol, quítate del sol, Nuria.
Acá. Está por aquí. Aquí, aquí, aquí. Aquí. ¿Ves? ¿Ves? Ahí, ahí.
Ay, la pequeñita.
여기서 고양이 머리에 바르는 것은 기름입니다.
Cógelo bien. Ponte, ponte, ponte encima.
기름을 바르게 되면 숨을 쉴 수
Encima.
Sí.
없어서 진드기가 바로 떨어져 나간다고 하네요.
¿Mm? ¿Qué pasa?
Es pequeñita.
Ya. Pero cuando, pero si se hace grande, espero que no tenga ninguna enfermedad.
No, esto que estoy poniendo es aceite de hipérico.
Tú no molestes, ¿vale, bolita? ¿Qué le ha pasado? ¡Ah! ¡Hay una garrapata!
Shh, no grites. No, cógeme esto.
Uf.
진드기 전용 집게를 써도 되고 일반 집게를 써도 됩니다.
¿Eso como una semilla es una es la garrapata?
Sí.
이제 집게로 진드기를 빼주는데요. 전날에는 기름을 발라서 그런지 진드기가 금방 빼졌습니다. 와, 진드기 보세요. 좀 징그럽지 않나요?
Quita el gatito este de aquí.
Gatito.
Y no haga sombra.
Quita.
Piedra, con piedra. Tiras.
남편이 저렇게 손으로 만지고 있어서 걱정이 돼서 어서 돌로 좀 쳐, <laughs> 치라고 얘기를 했죠.
¿No tiene la cabeza o no?
¿No tiene?
남편의 저 관찰력 정말 걱정이었어요. 혹시 저 진드기가 다시 남편을 물지 않을까.
Sí tiene. Es muy pequeñito.
그런데 결국 돌로 쳐. 미안해, 찐득아. 여러분 잘 보셨나요? 네, 이 작은 영상이 여러분에게 약간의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산들무지개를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공유 그런 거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들어가세요. 안녕.